이 제품은 Dupont JST MOLEX 오픈 배럴, 비절연 단자 버트, 태양광 동축 커넥터 SN-58B용 래칫팅 압착 도구 9개 세트로 다양한 작업에 적합한 다기능 콤비네이션 플라이어입니다. 스트레이트 손잡이 스타일로 편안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맞춤형 기능을 갖춰 다양한 크기의 단자와 커넥터 압착에 완벽하게 대응합니다. 탄소강 소재로 견고함과 내구성을 자랑하여 캠핑과 같은 DIY 작업에도 사용할 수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유럽 스타일의 정교한 설계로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여러 교체 가능한 조이 조합으로 작업 범위를 확장해 전문적인 퀄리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국내 사용자들의 세밀한 작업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어 전기 및 전자 관련 설치 작업 시 안정적이고 정확한 압착이 가능합니다. 시규어 FXR 보트용 정품 낚싯줄은 100% 플루오로카본 재질로 제작되어 탁월한 내구성과 투명성을 자랑합니다. 100m 길이로 다양한 낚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며 6LB부터 12LB까지 다양한 강도 옵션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 싱크 팁 낚싯줄 형태로 강, 저수지, 바다 등 다양한 낚시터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며 탄소 섬유 소재로 민감한 입질도 놓치지 않습니다. 일본산 고품질 제품으로 부드럽고 매끄러운 감도로 손맛을 더해줍니다. 실제 구매자들은 최상의 품질과 신뢰감을 높게 평가하며 만족스러운 낚시 경험을 선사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전문 낚시용품을 찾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하는 제품입니다.